오늘 우리는 베드로에게 부여한 수위권에 관한 내용을 듣게 됩니다. 천년 전에는 위조 문서까지 내밀어서 교황의 권위를 내세웠다가 교회가 반으로 갈라졌죠. 갑자기 등장한 이 수위권은 이후 약방의 감초처럼 나타나서 조폭의 대부 행세를 해왔습니다만 결국에는요, 손해만 잔뜩 보게 된 계륵 장사에 불과했습니다. 어쨌든 터무니없는 반석이라는 이 주장, 그리고 베드로의 그 고백에 대하여 한 말씀을 남기고 싶습니다. 이 사건이 일어난 곳이 정확하게 카이사레이아스입니다. 그냥 카이사이라고 할게요. 이 카이사이라고, 카이사이라라고 불리는 곳이 세 곳이 있습니다. 본래 지중해 동쪽에, 그러니까 이스라엘에서는 서쪽 항구 도시에 카이사리가 있습니다. 있었습니다. 그리고 터키의 카파도치아, 소위 성령의 신학자들을 배출, 배출한 곳, 그곳에 카이사리가 있습니다. 이 둘은 제껴둡시다. 오늘 복음에 나오는 도시는 필립보의 카이사리아입니다. 정확하게는 필리포스 카이사리아입니다. 카이사리아 필리푸라고도 하죠. 이곳은 헤르몬산 끝자락에 자리 잡고 있는 도시입니다. 산 꼭대기에 어, 그 눈이 녹으면 그 석회석 지하 암반 속으로 그 스며들어서 이 지하수가 네 군데로 터져 어, 나오, 나옵니다. 가장 큰 곳이 단이고 두 번째 수원지가 그, 그 바니아스라는 곳입니다. 바로 이곳이 필립보의 카이사리아입니다. 이 수원지들이 모여서 요르단강을 이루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요르단강의 원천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로마의 황제 아우구스투스는 모든 황제를 아우구스투스라고 했으니까 본래 이 호칭의 원조인 옥타비아누스는 헤로데에게 소위 백두산 이남 지역을 통치하도록 권력을 부여하죠. 이에 감격하여 헤로데는 그 신전을 지어서, 그것도 대리석으로 지어서 그 로마 황제에게 바칩니다. 그리고 이 헤로데와 생감자로 만든 포테이토 칩, 농심, 클레오파트라 사이에서 태어난 아이가 있었는데 그가 헤로데 필립보입니다. 이 헤로데 필립보는 이때 이 도시 이름을, 본래 이 도시는 파네아스였어요. 판, 모든 어, 그 신들을 다 모아놓은 신전이었, 신전이었겠죠. 이 파네아스라는 이름을 이때 빌립보의 카이사리, 카이사이라라고 이 개칭을 합니다. 무슨 뜻이냐? 빌립보 자신은 로마 황제 카이사르의 충복 중에 충복임을 표현했던 것입니다. 어쨌든 이 도시가 유명해진 이유는 복음서에서 베드로의 신앙 고백과 수위권이 부여된 곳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이 북쪽에 무엇 때문에 왔는지 모르겠지만 온천욕을 하러 와, 온 것일까요? 아니면 피자 먹으러 왔을까요? 맛있는 피자를 사주시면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물었습니다. 이 피자를 사준 나를 너희들은 어떻게 생각하느냐라고요. 한 조각 더 먹었던 베드로는 살아계신 하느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십니다라고 피자를 씹으면서 대답했던 거죠. 흡족해 하신 예수님께서는 이때 베드로야, 이 열쇠를 받아라. 이 피자집 열쇠다. 혹 내가 없더라도 네가 열면 열리고 네가 열지 않으면 다른 사람은 아무도 못 들어간다. 이 열쇠를 너한테 맡길 테니 내가 없더라도 동료들을 잘 챙겨라. 그러자 베드로는 입이 찢어지면서 스승님이 없으면 저는 오지 않겠습니다 라고 마음에도 없는 소리를 한 겁니다. 이 대화였는데 기록할 때 앞에 피자가 빠졌던 거죠. 그러니까 그 열쇠는 피자집 열쇠였던 겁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화를 내신 이유는 내가 없어도 동료들을 잘 챙겨주라고 지금 당부하고 있는데 스승님 핑계 대면서 어? 동료들을 전혀 생각하지 않는 베드로를 나무랬던 겁니다. 결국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을 때 제자들 모두 어디로 갔습니까? 바로 그 피자집에서 모였어요. 그래서 그 열쇠를 가진 자가 곧 베드로가 되었던 것입니다. 나는 이 텍스트를 보면서 교회가, 베드로가 그리스도와 떨어질 수 없음을 먼저 보았습니다. 그리스도 없는 그 열쇠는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그런데 따로 떼어 놓으면 어떻게 됩니까? 모두가 베드로 앞에 줄을 설 것 아닙니까? 베드로 형제요, 나는 파인애플 피자 먹고 싶, 싶네. 야고보는 뭐라고 그래요? 베드로 형제요, 나는 고르곤졸라 피자 먹고 싶어요. 요한은 저는 풍기문란 피자 먹고 싶어요. 이렇게 베드로 앞에 전부 고개를 숙여야 합니다. 베드로는요, 이런 짓 하지 않았습니다.
그분은 스스로 너무 큰 죄인이었기 때문에 십자가에서조차 거꾸로 못 박혀 죽었습니다. 그리스도 없는 베드로는 한순간도 존재할 수 없었습니다. 그만큼 베드로야말로 그리스도를 반석으로 삼았던 자입니다. 그리스도가 반석이었어요. 근데 어찌 베드로가 반석이에요? 베드로가 반석인 것은 베드로가 그리스도를 반석으로 삼았다는 그 터전 위에서 베드로가 반석인 것입니다. 수위권은요, 아무 때나 내세우는 것이 아닙니다. 홍수가 나고 비가 억수같이 쏟아질 때 혼자 비 맞으면서 수문을 열러 나가는 권한이 있는 사람이 수위권입니다. 가장 겸손한 베드로를 가장 교만한 베드로로 만든 교회는 너야말로 회개하시오. 베드로는 겸손의 대명사입니다. 눈물의 대명사고 회개의 대명사입니다. 수위권의 교만의 대명사가 아니올시다.